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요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육 절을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하는데요. 예수님의 사마리아 여정입니다.
아, 네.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저희가 참고한 자료는 편견을 넘어선 예수님의 사랑과 영원한 생수 발췌문이고요. 어, 이걸 보면서 당시 유대인들이 정말 피했던 땅, 사마리아, 거길 왜 예수님이 반드시 통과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이게 핵심 질문 같아요.
맞습니다. 그 반드시라는 단어의 무게가 실리죠.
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예수님이 왜 유대를 떠나셨는지부터 보면요. 일 절에서 삼 절이죠.
네, 바리새인들 때문이었어요. 예수님께 세례받는 사람이 요한보다 많다는 소문이 도니까 그걸 아시고 이제 유대를 떠나 갈릴리로 가시는 거죠.
근데 이게 그냥 피하는 게 아니라 뭔가 하나님의 때를 따른 움직임?
그리고 바로 그 다음에 나오는 사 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느니라. 이게 정말 어, 파격적인 선택입니다.
왜 그렇게 특별했을까요? 당시 상황을 좀 더 설명해 주시겠어요?
음, 역사적인 배경이 깊습니다. 기원전 칠백이십이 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아시리아가 북이스라엘을 정복하고 그 지역 사람들을 강제로 다른 곳으로 이주시키고 또 이방 민족을 데려와 섞여 살게 했거든요.
아, 강제 혼혈 정책 같은 거군요.
네. 그래서 남쪽 유다 사람들은 이 사마리아인들을 혈통적으로나 종교적으로 순수하지 못하다 이렇게 여겼어요. 나중에 성전 재건할 때도 사마리아인들이 돕겠다고 했는데 거절하면서 갈등이 더 심해졌고요.
그래서 상종지 자체를 안 했다는 거군요.
맞아요. 보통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땅을 밟지 않으려고 일부러 요단강 동편으로 멀리 돌아가는 길을 택했습니다.
와, 그 정도였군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길을, 그 땅을 통과하여야 하겠다고 하신 거예요. 단순한 지름길 선택이 아니라는 거죠. 이건 정말 의도들인 행보입니다.
듣고 보니 정말 그러네요. 유대인들이 만든 그 경계, 편견, 이걸 정면으로 넘어서시려는 어떤 의지가 느껴져요.
네, 바로 그 지점입니다. 인종이나 종교, 뭐 그런 인간이 만든 경계를 넘어서는 하나님의 사랑, 그걸 보여주시는 거죠.
정말 흥미로운데요. 외면받던 사람들에게도 직접 다가가시는 모습.
네, 그분의 사랑이 얼마나 보편적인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에요. 편견을 깨뜨리려는 아주 적극적인 의지죠.
자, 그렇게 사마리아 땅으로 들어가셔서 수가라는 동네에 도착하십니다. 오 절, 육 절 내용이죠.
네, 거기에 야곱의 우물이 있었어요.
야곱의 우물. 이것도 의미가 깊잖아요. 그냥 우물이 아니라 족장 야곱과 직접 연결된 곳이니까요. 역사와 어떤 생명의 근원 같은 상징성.
그렇죠. 아주 중요한 장소입니다. 그런데 바로 거기서 육 절을 보면 예수님이 길 가시다가 피곤해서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셨다고 나와요.
아, 이 부분 되게 인간적으로 느껴져요. 전능하신 분이 피곤하셨다니.
네, 그분의 인성을 보여주는 장면이죠. 근데 동시에 주목할 게 시간이에요.
때가 여섯 시쯤 되었더라.
여섯 시요? 아, 로마 시간으로 하면 정오, 낮 열두 시쯤이네요. 가장 더울 때.
맞습니다. 보통은 물 기르러 잘 안 나오는 시간이죠. 너무 뜨거우니까요.
음, 그렇죠.
근데 예수님을 그 시간에 그 피곤한 몸으로 거기에 앉아 계셨다는 것. 이게 그냥 우연이 아니라는 해석이 많습니다. 곧 만나게 될 한 사람, 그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기 위한 하나님의 세밀한 계획, 섭리였다는 거죠.
와, 피곤함이라는 인간적인 모습 뒤에 한 영혼을 향한 신적인 목적이 숨어 있었다는 거군요.
네. 우연처럼 보이는 모든 상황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담겨 있다는 걸 보여주는 대목이에요.
야곱의 우물이 상징하는 그 육체적인 목마름하고 또 예수님이 이제 곧 다루실 영적인 목마름이 여기서 딱 만나는 느낌이네요.
정확합니다. 물리적인 우물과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님, 갈증과 영원한 생수, 이런 대비가 아주 극명하게 드러나죠.
이런 걸 보면 자연스럽게 우리 자신을 좀 돌아보게 되는 것 같아요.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뭘까요?
네, 자료에서도 두 가지 핵심을 짚어주는데요. 첫 번째는 우리 안의 경계와 편견에 대한 도전이에요.
아, 내가 피하고 있는 사마리아는 없는가?
그렇죠. 혹시 내가 불편하다는 이유로 혹은 내 기준과 다르다는 이유로 외면하거나 선을 긋는 대상이나 영역은 없는지 돌아보게 하죠.
음, 생각해볼 문제네요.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바로 그 영적인 목마름을 인식하는 겁니다. 야곱의 우물이라는 배경 자체가 인간의 근원적인 필요, 그 갈증을 상징하거든요.
네, 그렇죠.
자료에서도 이야기하듯이 세상적인 것들, 뭐 돈이나 명예, 쾌락 같은 걸로는 이 깊은 갈증을 채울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오직 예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영원한 생수가 필요하다는 거죠.
이게 참 중요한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나는 지금 어디에서, 무엇으로 내 영혼의 갈증을 채우려고 하고 있는가?
맞습니다. 진정한 만족을 어디서 찾고 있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하는 거죠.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보면 예수님은 당시의 깊은 사회적, 종교적 장벽을 의도적으로 넘어서셨고 이를 통해 경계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아주 인간적인 피곤함 속에서도 한 영혼의 영적인 필요를 채우시려는 신적인 목적과 섭리를 따라 움직이셨죠.
정말 깊은 의미가 담긴 여정이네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던져보고 싶어요. 예수님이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다, 즉 필연적으로 가야 했다고 말하잖아요.
네, must go through.
이게 단순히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기 위한 목적을 넘어서 우리 삶에도 적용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만약 우리가 늘 가던 길, 편한 길만 가고 우리 삶의 사마리아, 그러니까 좀 어렵고 불편하고 도전적인 상황이나 관계를 계속 피하기만 한다면 혹시 우리가 놓치고 있는 또 다른 필연적인 만남, 혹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어떤 중요한 약속이나 성장의 기회는 없을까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우리가 피하는 그 길에 오히려 중요한 무언가가 있을 수도 있다.
네, 용기를 내서 익숙하지 않은 다른 길로 들어설 때 어쩌면 예상치 못한 우물가에서 정말 우리 인생에 깊은 의미를 줄 만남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귀한 통찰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청취자 여러분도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통해 많은 생각을 하시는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